자, 오늘 점심 만둣국. 새우가 들어간 만둣국이네.
음, 음.
그치, 만두의 생명은 또 김가루가 있겠죠. 드십시다.
어.
자, 오늘 점심은 이제 만둣국으로.
음. 에.
자, 오늘 또 저녁 손님을 치러야 되니까 또 저희들이 또 시장도 가봐야 되겠죠.
음, 시장 가야 돼.
요새 코로나 때문에 어디 바깥에 못 나갑니다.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집에서 사람을 만나더라도 이제 집에서 당분간은 그렇게 될 것 같아요.
음. 음. 음.
와, 떡만둣국.
음. 그거 봐, 새우 맛있잖아.
이거 맛있는데 많이 넣네.
음. 한 팩 다 넣었어.
응, 응.
음. 어, 좋은데?
좋죠. 그리고 예, 우리 이번 테이블 홍서연 씨의 신청곡입니다. 야, 해바라기 듣고 가겠습니다. 햇빛 때문에 예, 역시 어, 혼났네.
아, <laughs> 역시.
다시 할 걸.
어. 오늘은 해파리 냉채.
해파리 냉채.
어. 닭도리탕, 갈비찜, 그 다음에 타코, 타코 마리니.
예. 어. 음. 어, 그건 어디서 사죠? 아, 거기서도 사잖아요.
타코, 어, 하나만 서 있을 것 같아요.
예.
이렇게 하고, 예.
어, 음식이 많네.
그 다음에 닭발.
예. 예, 니꾸노 하나마사. 베로니카? 피망은 뭐 색깔 내는 거죠?
예, 그, 어.
색깔. 있습니다. 무말랭이. 어, 제가 꼭 오면 여기서 이거 사놓은 깻잎하고 묵은지. 예, 다 있어. 어.
와, 너무 비싸다. 백구십팔 원.
어?
너무 비싸다.
에고마가 있네. 깻잎. 이천 원 정도 하네. 몇 장인지 모르겠어.
<laughs> 다섯 장.
진짜 많이 샀네. 저의 이제 다음은 여기.
두 번째 목적지.
예, 두 번째 슈퍼마켓.
요크마트.
요코마트. 아. 어, 이렇게 장을 많이 봤어요.
네.
이렇게 많이 봤습니다.
와.
이거 오늘 저녁에 또 다 먹어야 되는 거고, 그렇죠?
다 먹어야 돼.
짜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엄청 많이.
와, 어마어마하게 샀네. 요걸로 오늘 또 저녁을 준비해 봐야죠.
오늘 먹, 오늘 먹을 거.
오.
이게 이제 다 요리가 되어 갑니다.
네.
크다.
자, 고생하셨습니다. 상기야, 미안한데 또 사줄 수 있니?
<laughs> 이번엔 다른 종류로.
어, 이거 너무 맛있다. 나 빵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 빵 너무 맛있다, 상기야. 어휴, 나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고 어디서 사는지 몰라서 그러니까 한 번만 더 사다오. 부탁 좀 할게, 상희야. 한 번만 더 사줘. 음, 너무 맛있다, 이 빵.
다른 종류로.
응?
응.
다른 종류?
<laughs> 어.
다른 종류 있니?
이거는 먹어봤으니까 다른 종류 먹어야지.
다른 종류로.
음. 어쨌든 너무 맛있다. 고맙다. 야채 다 썰었어.
어.
이제 이 새우만.
야, 먹을 수 있다, 야. 괜찮다, 야.
어, 이 새우가 엄청 어, 대박이야.
어, 새우. 이 가운데다 뭐 넣는 거야?
여기 이제 해파리를 여기다 넣지.
해파리.
응. 근데 해파리만 있으면 심심하니까 이렇게 새우를.
이거 양장피 아니야, 그러면?
양장피지. 여기다 고기를 넣으면 양장, 고기 볶아서 넣으면 양장피고, 이제 여기다 나중에 해파리만 넣으면 되지.
수정방. 까? 갈비찜? 스지가 들어간 갈비찜.
음, 음. 아유, 많이 쫄았네.
음, 쫄아야겠다.
오! 막 쑥쑥 들어간다.
자, 갈비찜입니다. 이거는 예, 스지라 해가지고 힘줄이 들어가는 소고기입니다.
음. 음. 그러니까 힘줄 들어간다. 됐다.
뼈 없는.
음.
자, 갈비찜도 완성했습니다. 양장피 비슷한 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수정방 하나 있고요. 우리 조감독이 좋아하는 구로기리 시마. 네, 지금 막 들어온 속보입니다. 동경에서 만 천이백이십칠 명 확진. 멋쟁이 수석님이 도착하였습니다.
주세요.
에, 이거 또 케이크. 아유, 또 케이크를 사오셨네.
주십시오.
어. 이거
눈, 눈이, 눈이 가운데.
<laughs> 부끄러워요.
어? 뭐 부끄럽게.
비서, 지금 비서실장이 지금 또 옷을 예, 가볍게 한잔하고.
앞, 바, 바로 앞에.
맥주를 맥주.
어, 뭐가 좀 나온다, 야.
오, 뭐가 나옵니다.
예, 이제 좀 뭐. 우리 우 대표도 빨리 왔으면 좋은데.
아, 어, 늦는데요?
아니, 조금 늦는다 그랬어
조금은
저, 저
아까.
좋은데.
옛날에 저, 저 미니 할머니가 와가지고 그 집들이 할 때 이 친구
예.
아, 그 아직도 기억하세요?
부산 근무할 때
좀 매운 거 괜찮으세요? 겨자?
예. 대장금.
아니지, 내가 알 이유가 없지.
해파리
왜 그러려면 주문 주문 주는 대로
이게 뭐죠?
해파리 냉채.
먹어야 되지.
해파리 냉채요? 아니, 양, 예, 뭐야 그거
양장피 같아.
아, 이거 양장.
양장피가.
한잔 합시다.
어, 어.
네. 잠시만요.
어.
야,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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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생일상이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깐만.
생일상.
그렇네.
아, 진짜. 아유, 갈비찜 가자.
이야,
어, 갈비찜이야?
이거 나중에 뭐 영수증 억수로 많이 나오겠는데 이거.
<laughs>
어?
그렇네요.
어?
자, 아, 아니,
자, 술 한잔 합시다.
네.
앉으시죠.
저, 저.
언니, 응. 앉으세요.
앉으시고 도착했습니다.
중간에요. 보기 불편하잖아요.
나는 연락 안 해봤지.
아.
어, 근데 아까 메일 왔었어요. 예. 자, 우리 그러면 우리
감독 감독님
자,
어르신의 우리 수석님이 또 한마디. 예, 예.
감독님께서, 자, 수석님께서 한 말씀 하세요.
예, 예.
초대해서 초대 초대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우, 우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뭐 이것도 진짜 큰 인연인데 여러분들 다 건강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하시는 일
네.
<laughs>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기대에 부응해가지고.
아, 명예 명예.
아, 요새 많이 해보시. 역시 이번은 틀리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자니 저 고생 많으셨어요. 박수!
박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맛이 있을지 모르겠어.
예, 맛있게 드십시오. 맛있게. 예. 소연아, 일로 와봐.
방수성님의 늦었지만 생, 생신 때 드리라고.
아니 뭐야 이거 야, 이게 이런 걸 이게 이런 걸 안 하기로 해놓고 왜 이런 걸 해 내가.
오, 아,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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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박수 합시다, 박수. 야, 수성님 생일 축하드립니다.
몇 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몇 짤?
건강하게 살겠습니다.
요건 내가 진로에서 받은 건데 내일 사모님 저기 골프 하신다 그래가지고 볼빅인데, 아, 이거 공이 너무 이쁜 거야.
어. 이게 뭐예요? 아, 공이.
어, 한번 열어봐봐.
근데
너무 이쁘죠, 사모님?
진짜 핑크색 치,
자, 예, 예.
영국이 사진 찍을 때 있잖아.
치, 쳐요 저걸.
누님 있잖아요.
아, 이쁘죠?
아까워서 못
누님, 누님, 누님 참고로 한번 아 이거 잊지 마세요.
아, <laughs>
동경 아빠는 닦어, 닦어, 아스,
뭐?
썰고 한 아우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음식.
아야. 아이, 참,
그 뭐 손으로 주물러 돼요.
네, 맞아요.
참.
원래 그래 맛있는 거예요.
아이고, 문 대표님 왔습니까? 아이고, 어서 오십시오.
아이고.
아이고, 아까 일하다가, 아,
자 이제 아 방수선이 처음이죠?
아, 네,
네.
그거 아까, 어.
안녕하세요.
이제 나리 씨를 위해서 준비했어요. 아, 이거 수정방이죠, 그죠?
<laughs>
야, 내 한 잔 줘, 내 한 잔 줘.
독해요.
어,
아, 진짜.
사십 도.
알아, 알아. 아우, 내가 선장하면 배 아프지.
어, 빼가를 아시네.
오늘 죽어도 뭐 이하로.
아, 이제 줄래 줄게.
어.
아, 진짜 이거 먹으면
아유, 예, 예, 예.
자, 저 우리들 한 잔, 우리들 한 잔. 깜빡.
아빠 안주가 저거니까 좋더라.
이
어, 뭐야? 이렇게 따로 먹어요?
이거 팍 오리지널 또 빡 빨리 깨버려.
아니, 제가 그냥 깨끗하게 덜어드릴게요.
맞아요, 맞아요.
팍 술 빨리 깨버려 이게. 이거 완전히 곡주기 때문에, 이 쌀로 만든 거기 때문에, 곡주기 때문에 빡 올라다 팍 깨버려.
우리 우리 방수장님이 선장을 하실 때 모든 사람들이 저 방수장님하고 같이 배를 같이 타려고 그랬어요.
아, 쿠로기리시마 이십오 도짜리
음.
같은 돈인데도 잘 먹어 그냥 막 랍스타 같은 거 먹고.
수정과.
음.
그래서 미주알이지?
예.
물을 좀 먹어야지.
그건 뭔데?
이거 일본 소주, 이모 소주.
그럼 소 이모 소주요.
내 땀으로 이제 고생은 많이 하지. 내 성격도 그렇고 나는 가정을 돌보는 게 아니고 나 친구를 좋아해요.
아,
친구를 굉장히 친구들이 많아요. 친구들이. 그리고 나는 이제 인생 철학이 사람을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걸 유지하고 헤어질 때도 아름답게 헤어지는 거.
음.
그 인생, 제 인생 철학이 그래요.
네. 방, 방수장님의 영향도 있어서 내가 그 먹는 거라든가 즐기는 게 돈을 아끼지 않는 게 그러니까 진짜
<laughs>
야, 요 멘트는 아까 잘했네. 아까 요.
미리 엄마가 옛날에 그 얘기를 했었어요. 내가 방송 갔을 때 배에 그 멋있는 모습인데 진짜 멋있어요. 선장 중에 진짜 멋있는 게.
아, 멋있으셔. 어, 아, 지금도 멋있으셔.
예. 이, 이,
인생을 너무 멋있게 사시는 것 같아.
네.
배 사진 한번 보실 거예요. 너무 멋있는 거예요.
어, 멋있어요. 진짜 멋있어요.
근데 뭐 인생을 살아보니까
그때 그때 브이씨시.
예, 예, 예.
가치가 있더라고. 그러니까 어디든지 열심히 살면 돼요.
가치가 있다.
돈도 중요하지만은 돈은 전부가 아니에요. 나는 우리 집사람도 그래요. 아까 아까 얘기 아 형이가 형이가 얘기했지만은 나는 집에 뭐 다 집사람 관리해요.
돈 있는 돈, 돈 있는 사람들이 저런 얘기를 한다고.
난 돈 없어요. 쫓겨나면 아무것도 없어요 나는. 그렇지만은 나는 자신할 수 있는 게 내가 가진 노하우가 있으니까
우리 술 먹는 가운데 우리 베로니카는 또 뭔가 이렇게 열심히 해주네.
황태국하고 어.
어, 황태국. 우와, 황태국하고 전.
전. 에링기. 이거 뭐지?
야, 끝내주네.
<laughs>
고생이 많습니다, 우리 베로니카.
아, 아닙니다. 맛있게 드세요.
내일은 제가 상을 줘야 되겠어.
<laughs> 뭐가 있지?
예? 특별한 상을 내가 내일, 내일 한번.
내일?
예.
진짜요?
예.
기대도 됩니까?
기대하시죠. 아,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 손님 와서 이렇게 해주는데.
<laughs> 어, 어. 아니, 음식이 많이 한 것 같은데 많이 모자란 것 같아요.
아, 사람들이 너무 잘 먹고 있어요, 지금.
진짜요?
음.
어, 음. 이거 해가지고 해서 갈게요.
예. 예.
와가 일하기 때문에 저 짜리지를 못해요. 우리는.
뭐야?
오, 또 전이 나왔네.
우와.
전, 전, 전.
여보 이러면 나는 여보 나는 이거 살이 쪄 안 돼 이러면은.
이거 꽂는다고.
<laughs>
아니
아니, 근데
어.
그냥 이제 앉으시라고요.
그냥 드시고 싶을 때 얘기하세요.
아, 좀 앉으세요.
황태국.
황태국 드실래요?
그 저기 우리 강원도 인제 용대리.
우리는 우리는 언, 언리미트예요. 우리는 unlimited. 주는 대로 다 먹어요.
맞죠?
<laughs>
사모님 지금 드실래요?
언니미트가.
황태국.
에? 밥.
그거는 아니지.
누님.
왜 그러냐면은
좀 이따가 먹으려 했는데 맛, 아니
드리고 좀 이따 들 어제 지금 드릴까요?
응.
맛있겠다.
자, 누님, 저 사모님도 하나 주세요.
이재명이
다 있으니까 하고.
돌았다.
아니 애들 다 궁금해하잖아. 어.
그래 그 혼탕이야 보니까.
언니한테 다
그렇지. 프랑스 여자가 완전히 멋진 여자가 남편하고 아
어, 노래 노래 또 한번 드려야
아.
상이 깽가리.
되겠네. 아, 사물놀이야.
한국 있을 때는 뭐 많이 했는데
뭐 근육 자랑 근육 근육 자랑하는 거야?
너무 잘해. 너무 천유미다.
운동한다고 이거?
아, 좋은 거다.
택시도 그러니까.
이거 캐시미어다.
응.
캐시미어요?
멋쟁이,
<laughs> 멋쟁이.
갑자기 말하면서 내가.
멋쟁이. 어, 멋쟁이 다 캐시미어야.
그럼 얇은 게 아니야.
그러니까 이거 따뜻해, 캐시미어.
자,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제가 드릴게요.
아, 침이 막 한 번 다니게 돼가지고. 뻗치지 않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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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아지, 아줌마하고 내가 오래전부터 압니다.
아, 거리지 않아.
결혼할 때부터 봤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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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예, 예.
오케이, 오늘 수고했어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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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집 우리 집에 한번 수육 먹어요.
아, 예, 무조건 콜.
오케이,
저, 저,
아예 별 말씀 나오실 것 같습니다.
네,
예예예 예, 예.
예.
여기 옆집이거든요.
택시 기다리고 있으려나?
근데 여기서 노래 불렀으니.
아.
너도 내려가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 김치.
아, 여기 지구로 아파트 많네.
네, 많아요 이제. 조심하십시오.
누님.
예, 사모님 들어가십시오.
오케이, 잘 놀고 갈게.
예, 예.
누님, 제 꿈 꿔요.
<laughs>
오케이, 간다.
예, 예.
조심하세요.
선생님 들어가십시오. 예.
이월달에 골프 치러 간다.
예, 예, 잡, 잡겠습니다. 골프, 예, 한번 잡겠습니다. 예.
네.
오케이.
이거?
네.
아, 마늘 나
음, 우리 이거 고추.
마늘 주세요. 마늘 주세요.
마늘, 어, 마늘 먹어야지.
우리 종암동이 만든 고추.
네.
예, 지금.
아니 지금 놀란 게 뭐냐면은 놀란 게
음.
요거, 요거.
뭐냐면 더
이거 종암동이
멸치조림하고 저기 한 거 아니야?
어.
만든 겁니다, 이거.
더 매운 게 없어졌네 더.
자, 또 한 잔, 이거 한 잔.
자.
자, 우리 아유, 귤이 때문에 또 마음이 좀 성성하시겠다.
짜자잔.
동경아빠 구독 좋아요 팍팍!